하나망을 맡고 있는 한국통신 컴퓨터 네트워크의 송주영입니다. 여러분의 이번 KRNET의 호스트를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선영 박사나 여러분들이 전부 하나망의 그러니까 인터넷, 한국의 인터넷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했는데 처음 생긴 거는 82년도부터 생긴 것은 한선영 교수 쪽에서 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요. 90년도하고 91년도, 2년도, 3년도에 하나 SDN이 하나넷으로 바뀌는 거에 대해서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인터넷에 접속되어 있는 이때까지 하나 SDN이었습니다. 카이스트에서 운영하고 있던. 이것이 90년도 6월에 56개 kbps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라우터로 하와이 대학으로 연결되어 있었고, 92년도 6월입니다. 92년도 6월에 인터넷의 접속 창구를 FIX, Federal Internet Exchange는 나사 에임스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금 이정표인데요. 그 다음에 92년 작년 9월 달, 9월 말에 한국통신에서 하나넷을 인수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많은 작업을 해갖고 인터넷에 관한 한 굉장히 저희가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사실은 지난달에요. 지난달에 해외 전용회선을 256K로 증속을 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것을 다시 더 말씀을 드리겠어요. 일단 하나망의 회원에 대해서, 회원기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국내 최고의 교육기관 중에 하나인 카이스트하고 포항공대가 저희 하나망의 이사기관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 통신업계 연구에 많은 업적을 쌓은 한국전자통신연구소가 저희 하나망의 이사회원이십니다. 대기업에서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삼성 종합기술원이 많은 user traffic을 내면서 대기업의 정회원으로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전산원이나 전파연구소 같은 기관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중소기업입니다. 여기 핸디소프트나 두인전자, 연주시스템, 동진정보, 하이퍼컴퓨터 이런 아마 여기 관계자들도 몇 분 계시겠지만 이런 회사들은 사실은 큰 회사는 아닌데 네트워크에 대한 마인드가 있어 갖고서 굉장히 많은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하면서 해외 정보를 가져다가 그것을 modify 해갖고 기술 개발에 역점을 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많은 경의를 표하는 회사들이 이런 회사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회사들이 더 많이 붙어서 하나망에 연결돼서 기술 개발에 많은 업적을 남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대학은 여러 대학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하나망에서는 개인 회원이 약 한 지금 106명 있습니다. 근데 교수하고 일반 연구소의 개인 회사의 연구원들인데 앞으로는 저희가 대학생한테라도 다 오픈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서울대학의 최양희 교수께서도 말씀드렸듯이 서울대학의 교육망이 모든 인터넷 트래픽을 저희 한국통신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 Worldwide TCP/IP 네트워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지금 변옥환 실장에서 말씀드리신 시스템공학연구소는 SURFnet에 연결되어 있죠. 지역망이죠. 그 다음에 저희는 지금 250 한국통신은 NSF backbone에 direct 물려 있습니다. 다 45Mbps NSF backbone 하고요. 나사 Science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길남 박사께서 말씀드린 호주가 굉장히 그 네트워킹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12K로 direct NSF에 연결되어 있고요. 일본에는 여러 가지 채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채널이 있는데 가장 active하게 하고 있는 거는 WIDE 프로젝트, 준 무라이가 운영하고 있는 WIDE 프로젝트에서 192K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뉴질랜드는 64K고요. 이러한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유럽 쪽으로는 다수의 그 T1 링크가 있습니다. 한 대여섯 개의 T1 링크가 있어갖고 유럽의 각 regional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넷의 구성도를 간단히 보시면 여기 부분으로 되어 있는 것은 KTRC의 그 전산실 아마 투어를 하신 분들은 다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나사 AIMS랑 Proteon이라는 그 라우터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시스코 쪽의 라우터도 상당히 좋은 기계인데 Proteon도 그에 버금가는 기관 라우터입니다. 그래서 나사 AIMS 같은 데는 약 한 150개의 그 Proteon 라우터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나사 AIMS하고는 Proteon으로 연결되어 있고 다른 기관들, 많은 기관들이 시스코 쪽의 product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그 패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은 포항공대나 HU나 서울대 같은 거는 AGS급의 굉장히 큰 그 게이트웨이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본사하고는 그 T1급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망에서 들어가는 그 네트워크 operating center의 운영 장비는 지금 바로 보신 거에 그대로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그 전시하는 전시실에도 있지만은 그 반델 골트만의 protocol analyzer 상당히 비싼 장비인데 protocol analyzer에서 모든 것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A30이 있습니다. 한국통신이 하나넷을 인수해서 가장 이정표를 세웠다 그러면 저는 256K를 speed up 했다는 걸 제일 먼저 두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256K로 speed up을 했는데요. 저희가 그 satellite로 하면은 굉장히 delay가 많이 갑니다. Round trip delay가 약 한 600ms 되는데 600ms를 없애기 위해서는 그 해저 케이블로 가야 됩니다. 해저 케이블로 저희가 256K로 했는데 해저 케이블 256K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러니까는 satellite 가는 것보다도 미국 돈으로 약 5만 불 정도를 더 추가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네트워크 한 사람들은 전부 해저 케이블을 원합니다. Reliability, 그러니까 신뢰도라든지 delay 면에서 해저 케이블이 satellite보다 훨씬 월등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가 보낼 수 있는 패킷이 약 한 110 패킷에서 550 패킷으로 한 5배 정도 뛰었는데, 오스트레일리아, 호주가 아까 제가 잘 한다고, 네트워크를 잘한다고 전 박사님 말씀하시고 그랬는데, 호주가 256K로 올린 지 한 1년이 채 못돼서 512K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예상에서는 금년도가 다 지나가면 벌써 256K가 포화되고 내년도 초 정도 되면은 512K에 대한 demand가 굉장히 generate 되지 않겠냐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나망으로 접속해서 56K 때랑 그 average response time을 측정을 해봤습니다. 측정을 해보니까 서부 쪽이요. 서부 쪽으로 가는 게 ping test를 해갖고서 그 전에는 뭐 2000ms 더 이상, 그 이상 걸렸었는데 150ms로 굉장히 줄었고요. 그 다음에는 미국 내에서는 그 T3 backbone이기 때문에 동부 지역까지 가는 데는 20ms밖에 안 걸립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미국 동부 지역에서 유럽 쪽으로는 T1급이 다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은 이게 directory 그려놨지만은 NSF T3를 통해서 T1을 통해서 유럽 쪽으로 가는데 약 330에서 380ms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이러한 지금 저희가 지금 한국통신 연구개발팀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데 여러 그 네트워크 운영하시는 기관들도 이러한 그 서비스를 받아야 할 날이 꼭 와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는 가는데 NSF로 가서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한 850ms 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변옥환 실장님에서 128K 따로 내야 된다는데 거기에 저는 좀 약간 부정적인 의견을 좀. 저희가 그 한국통신으로서 하나 인터넷 서비스를 이관해온 것 중에 또 하나의 서비스가 있습니다. 아키 서비스를 저희가 지난 5월부터 오픈을 했습니다. 그 서강대학에서 1월부터 아마 한 걸로 알는데요. 저희가 서강대학 사이드는 아카데믹용이고 저희는 일반용으로 바꿔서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 그리고 뉴스 서비스를 저희가 여태까지는 56K가 상당히 그 low speed고 saturate 됐기 때문에 저희가 뉴스를 다 받아볼 수 없었어요. 여태까지요. 마찬가지 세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뉴스 서비스 다 받을 수 없는데 전 세계에서 broadcast 되는 서비스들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256K로 증속이 됐기 때문에 더 많은 뉴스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나만의 그 연도별 트래픽을 보시면요. 이게 약간 이렇게 됐습니다. 80년대는 거의 뭐 메가바이트 정도밖에 안 됐는데 91년도에 와서 10메가바이트, 그러니까 10메가바이트, 아, 10기가입니다. 10기가바이트 정도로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92년도에 매달 한 10기가바이트 정도로 올라가서 100기가바이트 정도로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는 93년대 지금 중반인데요. 이미 120기가바이트 정도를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91년도하고 92년도하고 93년도 늘어나는 속도가 2배 이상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하나망에서 해외로 나가고 나온 트래픽이 저희 국내 트래픽의 전체 70 내지 80% 되고 있습니다. 아까 그 한선영 교수께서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게 그 FTP고요. 그 다음에 메일이고 Telnet이고 아키고 이런 정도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매달 한 15기가에서 20기가까지 올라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관별로 말씀드리면은 과학원이 제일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한국과학원이요. 그 다음에 서강대학의 이건 아키DB 때문에 사용이 많이 늘어났고, 그 다음에 서울대학 마찬가지고, 저희 한국통신, 그 다음에 포항공대, 그리고 삼성이 요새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삼성이 여기 이따가 아마 저기 프레젠테이션 하는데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신 모양이에요. 그래서 더 트래픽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한국통신은 그럼 앞으로 뭐 할 거냐? 이거에 대해 잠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통신 지금 전 세계 네트워크입니다. 이건 우리나라 네트워크가 아니고 전 세계 네트워크의 그 트렌드는 뭐냐면은 리서치 R&D 네트워크보다 증가 추세가 commercial 네트워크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commercial 네트워크의 그 증가 추세가 R&D 네트워크를 이미 패스했고, 저희 <coughs> 전문가들이 예상하기로는 지금 현재 인터넷에서 register하고 있는 네트워크가 약 한 60%가 commercial인데 94년도 말 정도 되면은 90% 이상이 commercial 네트워크이고 나머지 10%가 R&D 네트워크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그 R&D 네트워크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commercial 네트워크에 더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그 iNet Society에서 나온 뉴스에서 나온 건데 academic이 이미 91년도 저기 6월달경에 패스를 했습니다. Industrial이요. 이것을 계속 industrial은 그야말로 exponential이고 academic은 steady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하면서 상당히 그 관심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뭐 IBM 컴퓨터 하면 모르시는 분이 하나도 없을 텐데 IBM 물론 BitNet으로 자기네 망을 쓰고 있었지만은 90년대만 하더라도 IBM에서 그 인터넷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가 거의 뭐 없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제가 전 박사님도 마찬가지 일본에서 그런 그 inet conference에서 그런 말이 많이 나왔는데 그 IBM에서 인터넷을 쓰기 위해서 굉장히 제약을 많이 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기 상급자한테 사인을 몇 개를 받아야 인터넷 쓰게 했는데 그거를 IBM에서 풀었습니다. 풀어갖고서 인터넷을 사용하는 그 사용자가 증가하는 추세를 보면은 지금 사용자가 이거 조금 잘못 나왔네요. 2,500이 아니라 25,000입니다. 이거 우리 저기 타이핑 하는 사람이 잘못 썼는데 user가 25,000 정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킷 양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재미있는 게 뭐냐면은 IBM 사용자들 중에서 쓰고 있는 게 리서치 네트워크, 물론 degree에 대한 것도 합니다. 근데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제가 여기 줄을 쳤는데 Communicate with Customer입니다. 그러니까 마케팅 department에서 IBM의 마케팅 department에서 인터넷을 제일 많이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요, 그 큰 회사들이요. 예를 들면 뭐 유니언 카바이드나 록히드나 이런 회사들이 그 commercial 쪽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인터넷에 붙이고 있는 것은 이 인터넷을 어떻게 보면은 commercial한 망으로 쓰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쪽에 많은 지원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그와 동시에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요. 우리 네트워크 operating center에서는 24시간 전부 operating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그 management는 아까 뭐 저기 연구전산망이랑 뭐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future goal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딱 15분이 되는 것 같은데 우리는 한국통신의 입장은 commercial internet access를 가능하면은 빠른 시일 안에 제 생각에는 지금 저희 국제통신사업본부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말이나 내년 정도에, 내년 초 정도에 commercial internet access를 하겠습니다. 이게 인터넷에서 commercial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는 뭐 secret이 아니고 이제 다 오픈되어 있는 거고 심지어 NSF backbone을 운영하고 있는 ANS 회사 자체에서도 commercial traffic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가 확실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는 저희가 이것을 위해서 commercial이든지 아니면 교육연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T1 backbone을 내년도 초 정도에 전국에 깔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통신에 있으니까 이런 거는 좀 쉽게 되기 때문에 저희는 T1 backbone을 깔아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그 서비스를 제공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건 새로운 개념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VPDN이요. 그러니까 Virtual Private Data Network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를 들면 삼성에 있는 그 본사에서 미국에 있는 삼성한테 자기네 사설망 형태, 그러니까 사설망 형태 public network이지만 사설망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그 테크놀로지는 아마 그 security 쪽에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open network에서 closed network로 logical하게 separate 돼야 될 것 같습니다. physical하게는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 그 마지막으로요. 저는 뭐 이거에 대해서는 거의 의심을 하고 있지 않는데 Upgrade Overseas LAN 그 굉장히 빠른 시일 안에 512K로 하면은 지금 저희가 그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가장 그 괴로움을 받았던 게 해외로 나가는 그 링크가 저속이었기 때문에 56K이기 때문에 서비스를 제대로 못 받고 모든 뭐 파일 전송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걸렸었는데 빠른 시일 안에 512K로 증속시킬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